안녕하세요. 매주 토요일 날 올라오는 대추계 데저트 이글이 추천하는 게임, 오늘은 세 번째 순서입니다. 자, 여러분 이제 야구, 축구, 농구 좋아하실 거예요. 우리나라의 또 프로 종목으로 다 이제 또 구기 종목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프로 스포츠기도 하고요. 제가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게임은 한 종류가 아니라 세 개입니다. 세 개. 예, 첫 번째 야구 게임인 더쇼 2016, 그 다음에 두 번째 농구 게임인 NBA 2K17, 그리고 마지막으로 축구 게임인 피파 17입니다. 워낙 훌륭한 게임성과 그래픽과 그리고 지금 여러 시리즈들이 검증된 유저들의 그 많은 두꺼운 팬덤을 갖고 있는 게임입니다. 제가 이 게임들을 전부 당연히 직접 플레이해봤고 올해 초부터 생방송으로도 진행을 해본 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한번 이 게임을 직접 해보면서 어떤 게임이고 어떤 게 재밌고 그리고 어떤 분들한테 어필할 수 있는 게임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먼저 야구 게임인 MLB 더쇼 2016부터 살펴볼까요? 개발사는 SIE 샌디에이고 스튜디오입니다. 그리고 유통은 소니 인터랙티브예요. 플랫폼은 플레이스테이션 전용입니다. 플스4 전용 게임이에요. 2006년 첫 시리즈가 나온 더쇼 2016을 이야기하기 전에 EA와 메이저리그 라이센스 계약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옛날에 뭐 하드볼이나 트리플 플레이 같은 야구 게임 시리즈가 있었는데 2004년에 EA가 NFL 미식축구 라이센스를 독점 계약을 맺으면서 2K 게임스의 주력이었던 NFL 2K를 강제 사망시켜버리는 일이 발생합니다. 여기에 강하게 분노한 2K 게임스가 MLB와 2006년부터 독점 계약을 체결하면서 EA의 MVP 베이스볼 시리즈를 역으로 보내버리죠. 아, 이게 피 터지는 전투였어요. 이 게임은 제대로 된 현존하는 유일한 야구 게임이기 때문에 RTTS, Road to the Show 모드와 구단 경영 모드가 유저들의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프로 지명부터 마이너리그 그리고 메이저리그까지 진출하는 것을 똑같이 RTTS 모드를 통해서 즐겼습니다. 또한 가상의 카드로 팀을 꾸려서 경쟁하는 다이너스티 모드가 있어요. 사실적인 그래픽과 흠잡을 곳 없는 게임성, MLB 라이센스가 독점 계약되어 있는 게임에 걸맞는 클래스를 보여주는 게임이 바로 더쇼 2016입니다. 물론 이 게임이 단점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뒤에 소개할 두 개 게임과 마찬가지로 한글화가 안 돼 있습니다. 그렇게 큰 영어 실력이 없어도 즐기시는 데는 무리가 없을 거예요. 또한 단점을 몇 개 더 이야기해보면 독점작이기 때문에 뭐 옛날부터 있었던 구버전 엔진 우려먹기, 그리고 느린 로딩 시간 등을 단점으로 할 수 있겠네요. 그래도 더쇼 2016 훌륭한 게임입니다. NBA 2K17 농구 게임입니다.
99년부터 NBA 2K로 시작된 NBA 2K 이 시리즈는 EA의 경쟁 게임이었던, 여러분 잘 아실 텐데요. NBA 라이브 2000을 그래픽, 현장감, 게임성 모든 부분에서 개처발라버리면서 단숨에 북미에서만 half million seller, 50만 장 이상을 판매하는 폭발적인 인기를 끌게 됩니다. 이 시리즈의 커버 모델인 그 아이버슨은 2004년까지 5년간 연속 커버 모델이 되기도 했죠. 자, 2K2 버전부터는 드림캐스트 이외에 뭐 플스와 엑스박스 등에서도 구동되는 멀티 플랫폼을 지원하기 시작했고, 2006 버전부터는 2K 스포츠에서 정식으로 발매를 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2011 버전부터는 마이클 존슨 아시죠? 마이클 존슨의 라이센스를 따내면서 역사상 최고의 팀들을 플레이할 수 있게 되었으며 현존하는 최고의 NBA 농구 게임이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2K14부터 17까지 계속 Steam으로 나온 날 계속 구매를 해주고 있습니다. 선수들의 땀과 피부 모공까지 보이는 사실적인 그래픽, 자연스러운 모션, 그리고 압도적인 게임 연출과 마이 커리어 모드, 여러분 그냥 해보시면 아실 겁니다. 윌트 체임벌린, 압둘 자바, 매직 존슨, 마이클 조던 같은 전설의 선수들을 여러분 게임 안에서 직접 여러분의 손으로 조종해 보시죠. 마지막으로 세 번째 게임인 피파 17입니다. 축구 게임이죠. 지금 여러분은 피파 온라인 유명한 넥슨에서 서비스하는 피파 온라인 아실 텐데, 이 피파 온라인이 피파 13 정도의 엔진이라고 저는 들었어요. 근데 피파 17의 게임 플레이를 해보면은 야, 이 엔진의 클래스가 너무나 이제 현대화된 엔진이라서 놀라움 그 자체입니다. 그 볼 경합을 할 때나 어떤 이제 그 게임 플레이를 할 때 실제 축구를 방불케 하는 현실감이 정말 돋보이고요. 그리고 초보자에게도 난해하지 않은 조작성, 쉽습니다. 이런 조작성이 워낙 어렵지가 않기 때문에 튜토리얼처럼 해야 되는 훈련 모드마저 재밌게 느껴졌어요. 자, 위닝 시리즈와 비교를 안 해볼 수가 없습니다. 피파 17은 사실 방금 전에 소개했던 두 개 타이틀과는 달리 독점 타이틀은 아닙니다. PS 사커 같은 경우에는 PC판의 어떤 그래픽 차별, 그리고 라이센스를 따내지 못한 그런 이제 그 차이점 때문에 지금 피파 17로 많은 사람들이 축구 게임의 어떤 이제 종주가 넘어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래서 선수 저작권이 없는 PS 사커 같은 경우는 customization을 좀 강화해서 이런 것을 보완했지만, 그래도 뭔가 모든 것을 갖추고 있는 피파 17보다는 구색이 조금 이제 좀 곤궁해 보이죠. 자, 그래서 2017에는 처음으로 마이 커리어 스토리 모드인 The Journey가 만들어졌습니다. 알렉스 헌터라는 가상의 선수를 유아 때부터 육성해서 세계 최고의 축구 선수를 만들어내는 모드인데요. 물론 첫 시도이기 때문에 단점이 있습니다. 자유도가 낮다, 뭔가 고를 수 있는 선택지도 적고 뭔가 일방향적으로 끌려간다는 면이 있지만, EA가 이번 피파 17에서 새로운 시도를 해가지고 이런 것들이 참신했고 저조차도 몰입감 있게 게임을 하게 만든 재미있는 모드였습니다. 자, 여러분, 대축의 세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세 번째 시간이라서 공교롭게도 세 가지 게임을 들고 나왔습니다. 야구, 농구, 축구. 플레이스테이션도 있고 뭐 컴퓨터 버전도 있고 이제 이 게임들이 그래도 사양이 최적화된 게임들이다 보니까 어떤 사양에 대한 부담도 없고, 그리고 이제 그 라이센스가 다 살아있는 게임이다 보니까 전설의 그 명예전당에 올라왔던 뭐 데릭 지터나 마이크, 농구의 마이클 조던이나 뭐 피파에서 이제 자신이 키운 캐릭터를 프리미어리그에 또 등장시킬 수 있는 이게 게임이니까 가능한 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도전해 보십시오. 저는 이 게임 모두에게 5개 만점에 4.5개 별점을 주겠습니다. 뭐 10개 별점이라면 9점 이상을 줄 수 있는 훌륭한 게임이라는 거에 저는 이견을 달지 않겠습니다. 제가 즐겨봤고 여러분들도 한번 확인해 보시죠. 감사합니다. 데저트 이글이었습니다.